자, 익힘장 책에도 오십칠 페이지 익힘장입니다. 보시면 첫 번째, 광역계획군이 둘 이상의 시도의 관할구역에 걸쳐 있나요? 요 출제 포인트로 하셔야 돼요. 수립이요, 지정이요. 수립이요, 지정이요. 이걸 모르면 문제를 못 푸는 거예요. 이걸 안 읽어요, 우리 학생들은. 수업 여기 하면서 제가 동그라미 치는 거에다가 같이 동그라미 치시면 될 거예요. 키워드니까. 아셨죠? 지정은 누가요? 형. 어허. 지정은 형. 해야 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둘 이상의 시도의 관할구역에 걸쳐 있네요. 시도면 형이 누가 될까요? 국장. 요즘 할 일 없어서 이런 거 만들고 그래요. 누구요? 국장. 처음부터 답이 보여주면 안 되니까. 자, 광역계획군이 도의 관할구역에 걸쳐 있습니다. 어디에 관할구역이에요? 도의 관할구역. 그 행간의 의미가 뭘 나타내는 거다? 시군. 시군에 걸쳐 있으면 지정. 시군의 형 누구? 도지사. 누구요? 도지사. 요게 시험문제 출제 포인트 일, 이 번에서. 그때 요게 지정을 뭘로 바꿔내버린다. 요 지정을 수립. 수립은 내가죠. 수립은 내가잖아요. 지정은 형, 지정은 형. 그걸 모르면 못 푸는 문제. 출제원들이 알아요. 여러분이 지정과 형 헷갈려 한다는 거. 지정은 형, 수립은 내가. 자, 이 삼 번의 법적 성격. 광역도시계획 성격은 어떠냐? 이놈의 성질은. 일반 국민을 구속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억울한 일 당한다, 안 당한다? 안 당한다. 법원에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소송의 대상이다, 아니다? 아니다. 수립 단위 규정 십 년, 이십 년 있다, 없다? 없다. 법정계획이다. 오, 오, 오. 법정계획이다. 법정계획이다. 오. 법이 정한 계획입니다. 우리 아들 죽었다, 이제. <laughs> 우리 아들이 만들거든. <laughs> 자기를 믿어도 된다고 확인까지 다 했다고 그랬는데. 법정계획이다. 오, 오, 오늘 용돈 준 거 같이 빼앗아야겠네. 이걸 해야 되겠구나. 조건을 오타 나올 때마다 얼마씩 까기로. 선불 줬거든요, 다. <laughs> 요거 이백만 원짜리 작업입니다, 우리 아들. <laughs> 법적 성격. 일반 국민에게 구속력이 있다, 없다? 없다. 소송의 대상이다, 아니다? 아니다. 수립단위 규정 십 년, 이십 년 수립단위 규정 있다, 없다? 없다. 법이 정한 계획이죠? 뭐가 정한 계획이요? 법이 정한 계획. 무슨 법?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법이 정한 계획입니다. 됐나요? 사 번 별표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도시군 기본계획 내용이 광역도시계획 내용과 다를 때는 누가 우선한다? 광역도시계획 내용이 우선한다. 여섯 번 나왔고 세 번은 정답이었습니다. 아셨죠? 예.
오 번에 어, 수리권자 나왔네요. 자, 수리권자 그러면요. 어디서요? 누가 수리? 내가 수리. 자, 구별합시다. 지정은 지정은 형. 할 수 있다. 수리권자는요. 어디서요? 누가 수리? 내가 수리. 계획은 수립하여야 한다. 요청 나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요거 찾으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같은 도면 시군이죠. 시장 군수가 공동으로 수리하여야 한다. 여러분 이렇게 요청할 때는 승인 신청이 있다 없다? 없다. 요청 시는 승인 신청이 있다 없다? 없다. 시장 군수는 도지사에게 몇 년 내 승인 신청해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건요. 삼 년이. 그러면 삼 년 내 승인 신청이 없으면 자, 누가 수립한다? 도지사가 수립하여야 한다. 어, 여기 보세요. 시장 군수와 도지사가 공동으로 수립자 뭐라 됐어요? 그럼 여기는 키워드가 뭘까요? 뭐라고요? 요청. 요청 나면 할 수 있다. 여기도 할 수. 그럼 한 군데는 요청이겠다. 그죠? 근데 단독으로 도지사가 수립할 수 있다. 단독이면 한 군데는 또 뭘까요? 협의. 시장 군수가 협의해서 못하면 요청하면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할 수 있다. 자, 이제 시도에 걸치면 누가? 시도지사가 공동 수립하여야 한다. 시도지사는 몇 년 내 승인청해야 돼요? 삼 년. 승인청 없으면 누가? 국토교통부 장관이 수립하여야 한다. 시도지사가 삼 년 내 승인청 안 하면 누가요? 국장이 수립하여야 한다. 또 무엇과 관련되면 국장이 수립한다. 국가계획. 자, 할 수 있다. 여기 뭐예요? 요청. 시도지사가 못하면 요청하면 시도지사와 국장이 공동으로 수립할 수 있다. 협의 요청 이런 거 있다 없다? 없다. 협의 요청 이런 거 있다 없다? 없다. 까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육 번 공청회입니다. 공청할 때는 뭐 들고 하죠? 주전자, 주민과 누구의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야 하며 타당하면 반영하여야 한다. 며칠 전까지. 몇 회 이상 공고? 일 회 이상 공고 있잖아요. 십사 일 뭐요? 여러분 이제 십사 일만 보고 엄청 좋아한다. 그 시험자가 이 왼수가 십사 일 이상하고 내버린다. 오늘이 공청회 일자면 오늘보다 십사 일 전에 보여줘야 오늘 모이는 거죠. 오늘부터 십사 일 이상 보여주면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요거 처리됐나요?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은 날짜 나면 모두 며칠? 삼십 일. 공청회만 십사 일 전. 공청회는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처리됐어요? 예. 기초조사 정보체계 구축 운영합니다. 기초조사 조사 측량 하여야 한다. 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 이때 기초조사 정보체계를 구축 운영해야 하며 정보체계를 구축 운영할 때는 등록된 정보 현황을 업데이트 몇 년마다? 오 년마다 확인하고 변동사항을 반영하여야 한다. 업데이트 몇 년? 오 년. 이거 별표 놓고요. 개정사항, 작년 개정사항입니다. 칠 번에 기초조사 정보체계 구축 운영 몇 년마다 업데이트? 오 년. 몇 년이요? 오 년 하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처리됐나요? 예.